예상은 했지만 예상보다 더욱 잘나가고 있는 오클라호마시티와 예상보다도 더욱 잘하며 어느새 서부 이 위에 오른 휴스턴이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이자 서부 컨퍼런스 일, 이 위 대전을 펼쳤습니다. 지난 매치업에서는 휴스턴이 원정에서 대패를 당했으나 오늘 경기는 휴스턴의 홈에서 열렸기에 이야기가 달라 보였고 그만큼 어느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빅매치였는데요. 최상위 팀들의 맞대결답게 팽팽한 승부가 예상된 이날 경기는 초반부터 뜨거운 득점 공방전 양상으로 흘러가는데요. 다만 이런 흐름에도 오클라호마 입장에서 아쉬웠던 건 최근 삼 점 비중이 늘어난 알렉산더의 슛감이 불안한 점이었고, 반면 홈팀 휴스턴에게 반가운 건 프레드 밴블릿의 분전이었습니다. 시즌 내내 야투 난조가 심하던 그의 초반 컨디션은 좋아 보였고 일 쿼터부터 심상치 않던 프레드 밴블릿의 득점력은 물론 오클라호마가 상대적으로 체크가 소홀하던 브룩스의 외곽 지원은 마크 데이그널트 감독을 여기에 휴스턴에는 주전 선수들 외에 또 다른 무기들이 있었으니 바로 아멘 톰슨을 비롯한 벤치 자원들의 에너지였는데요. 휴스턴의 호성적을 이끈 요인에는 이 선수들의 역할도 매우 컸고 초반 출발이 매우 더뎠던 알렉산더가 기묘한 floater를 올려놓으며 조금씩 슈퍼스타의 모습을 보여주긴 시작했으나 일 쿼터는 오십 퍼센트 이상의 삼 점 성공률을 자랑한 홈팀이 가져갑니다. 하지만 이 정도 화력으로도 휴스턴의 리드폭이 그리 큰 건 아니었고 오클라호마의 저력은 이 쿼터에 본격적으로 등장합니다. 사실 벤치 생산력만 보면 오클라호마가 전혀 밀릴 팀이 아닌데요. 이미 일 쿼터에서도 제이덥과 alley-oop을 합작했던 하텐슈타인은 이 쿼터가 되자마자 거의 비슷한 방식의 득점을 합작해냅니다. 그러자 휴스턴도 최근 로테이션에 합류한 신인 리드 셰퍼드가 자신의 가장 큰 장점인 삼 점 능력을 한 차례 보여주었고 홈팀은 쿼터 중반까지 한번 잡은 주도권을 유지하는 듯 했는데요.
Efforts better here tonight and understanding offensively it's not going to come with the drive.
Green penetrates, scores, and the foul.
특히 체공 능력을 과시한 제일런 그린의 and-one 플레이는 한때 휴스턴에게 두 자릿수 리드폭을 선사합니다. 그러나 다양한 선수들이 득점에 가담한 원정팀 오클라호마는 자칫 더 벌어질 수도 있는 위기를 계속해서 넘기고 있었고 다시 주전들을 꺼내든 휴스턴은 프레드 밴블릿의 연속 득점으로 어떻게든 상대에게 추격의 여지를 주지 않으려 했으나 오클라호마는 이 쿼터에만 구 득점을 집중시킨 에런 위긴스의 분전과 영 점을 잡은 알렉산더의 삼 점으로 빠르게 따라붙습니다. 에이스가 살아난 오클라호마의 경기 분위기는 정상화되었고
Well, look at all the attention that Shai gets.
Still finds just enough daylight and a crease to get to the cup and score.
페인트존의 수많은 수비수들을 무력화시킨 그의 driving 레이업과 휴스턴의 삼 점 성공률이 결국 평균으로 돌아간 가운데 오클라호마는 기어이 전반전을 이 점차 접전으로 돌려놓습니다. 알렉산더가 중심을 잡아준 오클라호마는 서부 일 위 팀다웠죠.
아무래도 추격을 허용한 홈팀 휴스턴의 기가 꺾일 만한 상황. 이 묘한 흐름 변화는 후반전에 제대로 드러나는데요. 컨디션을 제대로 끌어올린 알렉산더의 돌파로 후반을 시작한 원정팀은 제일런 그린의 어정쩡한 속공 마무리를 완벽히 진압하더니 상대적으로 조용하던 제일런 윌리엄스마저 득점에 가담해줍니다. 다행히 휴스턴에는 슛감이 식지 않은 밴블릿의 존재가 있었으나 하텐슈타인은 알프렌 생운과의 매치업을 딱히 의식치 않더니
In so many different facets. Nice spin move. Hartenstein that time going with the right hand and a scoop and score.
개인 득점력이 약점이라던 그는 환상적인 스핀 무브를 시전해내며 보급형 요키치의 수비를 말 그대로 허수아비로 만들어버립니다. 물론 휴스턴의 중심을 잡아야 하는 그가 당하기만 한 건 아니었으니 의도적인 일 대일 공격으로 하텐슈타인에게 파울 부담을 안긴 그는 드디어 팀이 기대하던 적극적인 센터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휴스턴의 승리를 위해선 밴블릿과 센군의 동반 활약이 필요하겠죠. 반대로 원정팀에게 하텐슈타인의 파울 이슈는 부담이었고 일단 그는 다소 빠른 시점에 벤치로 물러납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때부터 오클라호마의 기민한 수비가 살아나더니 스몰 라인업을 가동한 원정팀의 경기력은 훌륭했는데요. 이런 전개는 간신히 앞서 있던 휴스턴에게 당혹스런 일이었고 패닉에 빠진 홈팀 선수들의 반칙 관리 또한 형편없었습니다. 특히 알렉산더와 주로 매치업에서 만났던 딜런 브룩스는 쓸데없는 파울을 추가하며 공짜 자유투를 헌납 중이었죠. 이러면서 휴스턴의 수비 강도는 자연스럽게 약해져갔고 이 틈을 파고든 알렉산더는 깔끔한 스텝 백 삼 점 성공은 물론 본인의 스틸로 만든 속공 기회를 덩크로 마무리해내며 순식간에 오클라호마의 팔 점 우위를 만들어줍니다. 그렇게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는 삼 쿼터에만 십오 점을 몰아쳤고 그나마 밴블릿의 고군분투가 휴스턴의 몇 안 되는 희망이었으나 슈퍼스타 한 명을 막지 못한 결과가 서로의 격차로 이어졌네요. 다만 오클라호마는 기껏 후반 기세를 제대로 가져왔음에도 제일런 윌리엄스의 득점력이 기대에 미치지 못한 게 아쉬웠고 삼 쿼터 중반부터 체면을 구겼던 알프렌 생운은 얼굴을 가격당하자 자극을 받았는지 후반에 나왔던 적극적인 모습을 회복해갑니다. 그렇게 오클라호마는 더 이상 격차를 벌리지 못하고 있었고 파울을 의식한 하텐슈타인을 파고든 홈팀은 스코어 타이를 만듭니다. 이제 승부처가 왔다 느낀 원정팀은 에이스를 투입하는데요. 그러나 접전 승부를 허용한 오클라호마에게 악재가 있었으니 수비의 핵인 루겐츠 도트가 여섯 번째 반칙으로 퇴장당한 것이었죠. 게다가 삼 쿼터에 너무 힘을 쏟았는지 길저스 알렉산더는 막상 승부처가 되자 슛감이 떨어진 모습을 노출합니다. 그럼에도 종료 삼 분을 남기고 원정팀은 케이슨 왈라스의 삼 점으로 아슬아슬한 리드를 어떻게든 유지하는데요. 그러나 휴스턴에는 시종일관 hot hand였던 선수가 있었고 홈팀은 프레드 밴블릿의 삼 점으로 재동점을 만들어냅니다. 이제 경기가 슈퍼 클러치로 향하는 시점. 역전 기회를 만든 휴스턴은 밴블릿이 중요한 레이업을 놓치나 했지만
There it goes.
Tap one by Houston.
Go, go, go.
Green on Williams. To Van Vliet from the parking lot.
Oh!
<laughs> He points to the heavens. <laughs>
Unbelievable.
엄청난 초장거리 삼 점을 터트리며 기어이 팀에게 역전을 안겨줍니다. 프레드 밴블릿의 시즌 하이 경기가 가장 빅매치에서 등장하네요. 하지만 역전패를 내줄 수 없는 오클라호마는 곧바로 동점을 만들었고 스코어 타이 상태에서 서로에게 남은 시간은 일 분.
Got the hot hand. Şengün's been cleaning up.
Another one. No, not this time. And then Brooks ties up Gilgeous-Alexander. Here's Williams. Here comes
이번엔 밴블릿의 삼 점이 빗나갔으나 브룩스의 투지가 점프볼을 이끕니다. 리바운드만 사수했어도 오클라호마가 공격권을 가져갔겠지만 휴스턴이 점프볼을 따낸 것 자체가 원정팀에겐 좋지 않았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브룩스와 알렉산더가 언쟁을 벌이는데요. 물론 캐나다 국가대표 동료인 그들은 웃으며 싸웁니다. 어쨌든 두 선수는 승부가 갈릴 수 있는 점프볼을 펼치는데요. 여기서 이긴 쪽은 점프볼을 유도해낸 딜런 브룩스였고
Şengün puts on the brakes, works on Hartenstein, falls down, finds Brooks, shoots for the lead.
<laughs> How about Dillon Brooks?
브룩스가 시간에 쫓겨 던진 슈퍼클러치 점퍼가 림을 통과합니다. 점프볼 획득에 이어 확실한 존재감을 보여주는 브룩스네요. 그렇게 홈팀 휴스턴은 삼십 초를 남기고 앞서 나가는데요. 아직 오클라호마에게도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긴 했으나 동점을 노린 길저스 알렉산더의 미드레인지 점퍼가 빗나가면서 이 치열했던 경기에서 우승 쪽은 홈팀 휴스턴이었습니다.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킨 팽팽한 꿀잼 승부가 펼쳐진 가운데 이번 시즌 최고의 기세를 자랑 중인 휴스턴의 경기력은 이제 그들의 리빌딩이 끝났음을 알려줄만 했습니다. 제임스 하든 시대 이후 휴스턴의 새로운 전성기가 찾아왔네요.